아, 요즘 왜 이렇게 어이가 없다.
어, 김세현! 무슨 일이야?
어. 아, 나 도서관 가다가 커피 좀 사려고.
어, Hi.
어.
아, 너네 여기서 팀플레이 안 됐지?
어.
잘 끝났어?
뭐 대충?
근데 저거 당근 케이크네? 수연아, 너 당근 알러지 있다 하지 않았어?
어, 맞아.
누나 당근 알러지 있었어? 왜 말 안 했어? 미안.
재현아, 너 소금 괜찮아?
응? 어, 음.
이거 마셔. 너 숙취해소제 마셔야 할 게잖아.
아, 어, 고마워.
그럼 나 간다.
응?
갈게. 간다. 수고해. 아! 아, 아, 잠깐. 너 괜찮아? 너 괜찮아? 아, 죄송합니다. 괜찮으십니까? 어, 죄송합니다. 죄송, 죄송합니다. 아, 갈게.
어, 바이.
아,
어, 세현이 진짜 다정하다. 나 방금 완전 착각할 뻔. 아니, 매번 알러지 얘기해도 기억해주는 건 세현이밖에 없잖아.
봐, 쟤 무생물한테도 다정한 거. 나 옛날에 아팠을 때 우리 집에 죽 싸들고 와서 간호해준 거 알아? 하, 나 쟤 나 좋아하는 줄 알고 착각했다니까.
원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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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
아, 야, 야, 야. 너 진짜 속 버려.
아, 아, 괜찮, 괜찮, 괜찮.
내가 흑기사 해줄게. 아!
와.
얘들아, 아이스크림 사왔어.
와.
아이스크림 먹자.
나 밀크티, 밀크티.
안 그래도 너 술 마시면 밀크티 먹어서 사왔어.
하긴 김세현 원래 누구한테나 다 다정하니까.